안녕하세요. 다재다능 만능아재입니다. 지금 제가 다시 또 유튜브 스튜디오 들었는데 지금 예상 수익이 또 나왔고, 이제 지금 역대 최고 수익을 한번 찍어서 도시, 다시 또 영상을 한번 찍어 봅니다. 자, 잠깐만요. 수익에서 수익, 지금 여기 예상 수익이라고 있죠. 네, 예상 수익. 예상 수익 전체 수익은 지금 이십 달러인데 지금 차트가 그래프상 지금 이렇게 올라갔는데 전고점 뚫고 또 올라갔습니다. 제가 일 이 일 비를 하면 안 된다고 했는데 지금 이렇게 또 일 이 일 비를 하고 있습니다. 첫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일째 제일 떨어졌었고 제가 신저가 찍었다고 말해줬고, 구 일째, 십 일째, 십일 일째는 이 점 삼오 달러로 그 전고점이었던 이 점 일육 달러를 능가하는 지금 고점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렇게 바닥을 다지고 올라갔다가 바닥 다지고 다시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그림이 아주 아름다운 그림 차트가 그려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또 이제 이렇게 더 올라갈 수 있을지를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최근에 올렸던 영상들이 이제 이게 반영이 좀 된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날마다 하루 한 편씩 영상을 지금 올리고 있는데, 어쨌든 최근에 올렸던 요 개요에 들어가면은 어, 최근에 올린 영상 중에서 지금 어, 매빅 프로 원 항공 촬영 요 관련된 영상이 지금 조회수가 육십오로 기존에 올렸던 영상들 요거 네 개는 기존 영상이거든요. 얘가 지금 가세함으로써 이게 반영되면서 이제 조금 더 이제 수익금이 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신고가를 뚫었고 더 앞으로 어, 발전하는 그런 채널이 될 수 있도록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뭐 수익금이 는 게 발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수익금이 계속 늘어날 수 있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